얘가 주어지, 그지? 미팅이 격려한다. 이해되지? 창의적인 생각을. 미팅이라는 게 뭐 모임 같은 거 얘기할 거 아닙니까? 회의 같은 거. 자, 그리고 병렬 준다. 사형식 동사죠? 그럼 너에게 아이디어를 준다. 어떤 아이디어냐? 네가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이거 지금 목적격이라 그래야 돼. 이런 건 동격이라 그러는 게 아니죠. 그지? 우리가 뭐 잠깐 설명한다 그러면 관계대명사 that은 어떻게 생겼지? 관계대명사 that은 앞에 이제 명사가 있고 that이 나오면 얘를 꾸며주는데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 안 나오죠? 기억나지, 그지? 그 완벽하지 않다는 게 뭐였어요? 주어가 없거나 목적어가 없거나 아니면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전치사 다음에 요 명사가 없거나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그리고 또 더 얘기한다 그러면 동격의 that은 뭐예요? 동격의 that은 앞에 명사가 나오고 똑같이 that이 나오는데 얘를 꾸며주는데 뒤에가 어떻게 나온다 그랬지? 완벽하게 나온다 그랬어요. 완벽하게. 완벽하다라는 거는 뭐라 그랬죠? 1형식부터 5형식이라 그랬고 수동태로 생기면 완벽한 겁니다. 그지? 그랬을 때 이런 동격의 특징이 또 이 명사가 어떤 명사였지? 추명이었죠. 추명? 추상명사. 그 우리가 순간 생각하면 이 아이디어가 추상명사니까 얘를 동격의 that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동격의 that이 왜 아니냐? 뒤에 가서 보세요. 전치사 of에 뭐가 없어요? 명사가 없죠. 그지? 그러니까 얘는 관계대명사 중에 목적격입니다. 이해되지? 그지? 오케이. 자, 계속할게요. 미팅이 격려한다, 창의적인 생각을. 그리고 줄 수 있다, 너한테 아이디어. 너가 생각해보지 못한. 어떻게 생각해보지 못한, 너 스스로 생각하지 못한 이런 아이디어를 줄 수 있습니다. 이해됐지? 자, 넘어갑니다. 자, 그러나 평균적으로 요거 지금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일까 아닐까? 구별을 해보세요. 동명사 주어일 수도 있잖아. 근데 왜 아니라고 해야 되지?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해야 돼요? 단수 취급. 맞아. 우리가 동명사 주어라고 얘기하려면 ing로 이렇게 시작했다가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에서 단수 취급을 해야 되잖아.
맞아? 근데 consider를 보세요. 안 붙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나는 것이 아닙니다. 알지? 그러나 평균적으로 이런 미팅의 참가자들이 생각합니다. 됐어요? 주어 동사 나왔고 about은 약이고 one third는 3분의 1입니다. 3분의 1. 이런 미팅 시간의 3분의 1을 생각합니다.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다라고 생각합니다. unproductive니까 비생산적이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저 to be를 왜 저렇게 도식하는지 이유를 좀 알아야 되는데 문법 설명도 같이 좀 잘 들어봅시다. 우리가 오형식 동사 중에 think하고 believe하고 consider하고 이거 오형식 동사잖아요. 그죠? G마켓에서 뭐가 왔군요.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가 나오면 뭘 쓴다 그러지? to be를 씁니다. 근데 보통 얘를 생략을 많이 해요. 안 할 수도 있고. 오케이. 그래서 저 to be가 나온 거고 해석할 때는 목적어의 이가 이렇게 해서 해석이 넘어가게끔 해석하셔야 돼. 그럼 다시 해석하면 생각하더라 약 3분의 1, 미팅 시간의 3분의 1, 2 이다라고 생각하더라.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좀 생산적이지 못하다. 됐죠? 자, 이래. 자, 그러나 네가 만들 수 있다. 얘 오형식 동사. 너의 이런 미팅을 어떻게 만들 수 있다? 병렬도 나오네. 좀 더 생산적이게 그리고 유용하게. make란 동사 또 이것도 해볼까? 오형식 동사 중에 이게 타블렛으로 하니까 이게 좀 좋네. 필기하기가 좀 좋네. Make하고 기억나나? Leave하고 keep하고 find하고 이거 기억나? 얘네들은 오형식 동사인데 목적어 쓰고 목적 보어 쓰면 이 목적 보어에 뭐 쓰지? 형용사 쓴다 이렇게 배운 거잖아. 맞아요? 여기 부사 쓰면 틀리는 거죠? 야, 누가 다리 떠냐? 마이크가 자꾸 떴는다. 내 다리는 아닌 것 같고. 오징어 다리인가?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 쓴 거예요. 형용사 이렇게. 병렬도 걸린 거고. 근데 이 목적어 해석할 때 우리말에 이가 써보세요. 그럼 다시 해볼까? 자, 너가 만들 수 있다. 너의 이런 미팅이 더 생산적이 되고 더 유용할 수 있게끔. 알겠죠? 그죠? 이게 나중에 좀 어려운 게 나오면 여기선 쉬운 건데 이 자리에 부사 쓰면 안 되는 거 이게 좀 중요한 거지만 이게 어려운 게 나오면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거든. 알아는 둬야지. ing나 pp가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럼 얘는 능동이잖아. 얘는 수동이고. 그 능동 수동 구분하려면 수동은 해석이 어떻게 돼야 돼? 우리말에 당하다, 받다, 되다 이렇게 돼야 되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다 이가 써보면 알지. 얘가 하는 건지 당하는 건지. 그죠? 그래서 이가라는 말을 써야 능동수동을 잘 구별합니다. 알겠지? 그지? 여기서는 이걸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중요해서 얘기했고요. 자, 아무튼 너의 미팅이 더 생산적이고 유용하게 된다. 준비함으로써 잘. In advance 중요하죠. 미리란 뜻이죠. 미리. By 플러스 ing를 뭐뭐 함으로써. 이해됐나? 자, 넘어갑니다. 네가 should create 만들어야 된다. 리스트를. 어떤 아이템 리스트를. 그 아이템은 뭘까요? 그러면? 회의할 때 쓸 자료겠죠? 그지? 여기 한번 잘 보세요. 왜 이렇게 썼을까? 아니, 우리가 to 다음에 동사원형 쓸 수도 있잖아. 근데 to 다음에 어떻게 쓸 수도 있어? to be pp로 쓸 수도 있잖아. 그 위에 건 뭐예요? 당연히 능동이죠. 밑에 건 뭐예요? 수동이에요. 그럼 수동이면 이런 말을 잊지 말라고. 이건 그냥 이제 각인해서 끝냈으면 좋겠는데 수동을 쓰려면 우리말에 당받다가 돼야 돼. 어떻게든. 그지? 맞아? 그럼 뭘 찾아봐야 돼? 이가라고 할 수 있는 녀석이 누군지를 찾아보라고. 그럼 알아. 그건 discuss가 뜻이 뭐야? 토론하다잖아. 맞아? 앞에서부터 해석해보면 네가 만들어야 합니다. 리스트를. 어떤 목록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얘를 꾸며주잖아. 이렇게. 그지? 그럼 목록이 토론을 하니? 아니지. 그지? 토론되어져야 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쓴다는 거예요. 이해됐어? 오케이. 자, 계속하면. 자, 그리고 이게 병렬이 좀 조심해야 되네. 이렇게 걸리는 게 아니네. 여기서 share는 누구랑 걸린 거지? 여기서 걸리는 거네. 너가 만듭니다. 리스트를 또 네가 공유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해석 잘해야 됩니다. 너의 리스트를 공유해야 합니다. 다른 participant 참여자와 미팅하기 전에. 자, 넘어가서 이것이 앞문장이죠. Allow 오형식 동사 to 씁니다. 여기 또 이가 쓸 거예요. 이것도 한번 정리해봐. 이 기본 중에 기본인데 오형식 동사 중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보어 나오면 to 플러스 동사 원형 쓰는 경우 있다 그랬지, 그지? 이거 도식 어떻게 한다 그랬지? 여기다 동그라미 치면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마찬가지로 우리말에 이가라고 해석하는 게 좋습니다. 을을 써도 해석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이가를 써야 안 헷갈린다고. 오케이? 그럼 이런 오형식 동사가 누구예요?
누구누구 있어 이거? 예를 들면 여기 allow 있네? 이거 말고 몇 개 적으면 다 기억나. ask 이거 요청하다지. 요구하다. 여기 묻다 아닙니다. want, tell 또 뭐 있지? force, enable 누가 한 것 같은데? enable 뜻 뭐지? 가능하게 하다. 또 뭐 있지? order도 있지 않냐? 명령하다지 이거. 아, advice 얘기한 건가? 조언하다. 또 뭐 있지? 아, 뭐 있더라? encourage 있지? teach도 있죠? 또 뭐 있다? tell도 한 것 같고. 등등등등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있으면 이건 좀 암기를 하셔야 돼. 이거 암기 안 해주면 방법이 없어. 이거 분명히 암기한 친구만 어떻게 하겠어? 뻔하지 뭐. 이거 암기한 친구만 요거 딱 암기해서 이가 딱 쓰면서 to 동그라미 딱 치면서 해석 넘어가겠지. 암기 못했으면 해석 안 돼야 되고 뭐. 완전 이상하게 해석할걸? 이렇게 해석할래나? 만약에 몰랐다. 오형식인지 몰랐다. 그럼 이렇게 해석하지 않겠어? 대빵 웃길 수도 있는데. 그것이 허락했다 그들을 알기 위해서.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이해도 안 되잖아요. 그런 해석은 안 된다고. 자, 그것을 위해서 얘기하는 거잖아. 뭐였어, 그것이? 목록을 공유하고 목록을 만드는 거잖아. 그죠? 이렇게 만드는 것이 허락한다. 그럼 them은 누가 되는 거고 앞에 있는 참여자들이잖아. 이런 참여자들이 알 수 있게 해줍니다. 뭘 기대할 수 있을지. 맞아? 너의 미팅에서. 그리고 또 병렬이네. 어디서 걸려야 돼? 얘 동사원형 썼잖아. 그럼 뻔한 거지. 여기서 걸려야지. 이런 참여자들이 알게끔, 또 참여자들이 뭐 하게끔? 참여할 준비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는 거지. prepare는 to를 쓰고. 잘 이해되나? 오케이. 뒤에 거 해보세요.